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지식인들이 지식을 엄청나게 많이 갖췄어요. 근데 지식은 내가 뭐랬어요? 똑똑한 힘이다, 이거는. 똑똑한 건 맞는데 절대 진리와 지혜를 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질량을 처리할 때는 지혜와 진리로 해야 되는데 이게 지혜와 진리를 쓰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자꾸 잔상 찌꺼기 자꾸 올라오는 거야. 왜? 내가 내 영혼이 지금 뭘로 일할 때예요? 진리로. 지혜로 지금 일을 할 때예요. 그럼 내 영혼이 살아있는 거야. 그러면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냐면 내 영혼이 지금 정지되어 있는 거예요. 왜? 삼십 퍼센트 지식 가지고 활동하니까. 사십 퍼센트는 힘을 못 쓰네. 근본 하나 설명하려고 이렇게 지금 설명해야 되는 거야. 근본이 뭐랬어요? 시간이 지나면 내 영혼이 이렇게 성장 발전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가만히 내가 영혼이 멈춰 있으면 자연의 법칙이 뭐가 있어요? 파장. 내 삶의 파장이라는 게 있어요. 누구든지. 그 사람의 질량에 따라서 파장이 달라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사고는 그냥 일어나요. 그럼 사고는 누가 일으킨 거예요? 내가 일으킨 거예요. 왜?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근데 자연의 법칙에 하나님의 물질 에너지 파장은요, 스스로 전부 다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처음에 나올 때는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부드러운 에너지가 나와야 되는데 한번 딱 부딪히고 나니까 엄청나게 이제 파워가 세지네. 그리고 돌아오는 속도도 빠르고. 그 몇 번 부딪히다 보면은 내가 너덜너덜해지는 거야, 이제. 정신이 없죠. 정신이 없으면 다음에 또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정신이 없는데. 그래서 계속 두드려 맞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왜 두드려 맞는지 몰라. 우리 집에 사고 났어요. 사고 나는 거 지금 두드려 맞은 거예요. 그죠? 그럼 사고는 두드려 맞으면 정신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요거 처리하려고 정신이 없어. 그럼 나는 지금 처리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놔두고 일어난 일이니까 냅두고 내 열심히 공부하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사고 나면요, 우리 집안에 무슨 우환이 생기면 전부 다 이 우환이 왜 생기는지 지금 자연의 법칙을 모르다 보니까 요거 처리하려고 그래. 누가 아프면은 누가 암 걸렸으면 암, 암 나설하려고. 우리 집안에 아이가 아프면 아이 저거 치료하려고 좋은데 전부 다 용화되는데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집안에 어려운 사람이 나왔다는 것은 이 우환은 뭐예요? 내를 공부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근본은 내가 뭘 했어요? 네가 멈춰 있지 않냐. 그럼 우리 집안 일어나는 일은 일어나는 일이고 요거는 그냥 가만히 냅두고 원리를 아니까 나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요거, 요거 해결하려고 들어야 돼요? 처리하려고 들어야 돼요? 아니면 사람 나서려고 들어야 되는 거야? 어, 너 때문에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그래 나서져요? 네 나으면 스스로 다 나지. 그럼 나는 이거 처리하려고 드는 게 아니고 내 앉은 자리에서 열심히 내 가출을 공부하는 거예요. 열심히 내가 백 일만 열심히 내 공부해서 한 단계 딱 올라갔잖아요. 그럼 백 일 뒤에는 모든 게 다 정리돼. 백 일.
내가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자연이 축원을 한마디 했어요. 내가 뭐 하고 싶다고. 그럼 다 이루어져요. 이 백 일이라는 숫자는 모든 걸 전부 다 용서받을 수 있고 모든 걸 전부 다 이룰 수 있는 시간이 바로 뭐냐면 백 일이라는 시간이에요. 백 일. 그럼 백 일 동안 내가 뭐 하면 돼요? 백 일 동안 저거 우리 집에 일어난 우환을 내가 처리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저거 해결하려고 담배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백 일 동안 내 영혼의 성장을 갖다가 한 덤 내가 끌어올려야 되는 거예요. 답은 나오잖아요. 이건 일어난 일이야. 우리 집안에. 누구 잘못으로 일어났던 간에 지금 집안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일어났으면 요걸 처리하려고 하면 절대 안 돼. 우리 집안에 지금 공부가 들어왔거든. 이 원리 안다 그러면 그럼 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죠. 그럼 백 일만 공부하고 있으면요, 내가 공부하면서 벌써 좋아져. 좀 시간 지나면 좋아지고 백 일 정확히 지나면 좀 어려움이 다 풀려요. 자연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놨거든. 요거 근본을 갖다 안 풀면요, 계속해서 똑같은 질문을 내가 받아야 돼. 그걸 내가 뭐라 했어요? 나한테 지금 어려운 일이 왔다. 그 근본은 뭐예요? 내가 여기 가만히 멈춰 있다. 근데 어려움이 왔는데 내가 저 담배 들어가서 저걸 갖다 해결하고 내가 처리하려고 하면 저게 처리돼요, 안 돼요? 처리 자체가 안 돼요. 왜? 내 공부시키려고 온 거거든. 그럼 내 공부하면은 우리 부모님이 아픈 것도 나아요, 안 나아요? 저절로 나아요. 우리 집안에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 그럼 풀어져요, 안 풀어져요? 저절로 풀어져요. 왜? 내 공부시키려고 지금 일어난 일이거든. 내 공부가 뭐예요? 네가 그치 근본을 지금 풀었냐? 내가 어려운 근본을 지금 못 푼 거예요. 내가 그래서 뭐랬냐면 네 영혼의 성장이 멈췄다, 야야. 사람들이 사고 나서 큰 충격받아가 전부 다 삶을 다 마감하고 전부 다, 다 데려가는 이유가 너는 성장이 멈췄기 때문에 여기 있으나 저기 가나 뭐 똑같지 않냐. 그래서 차 옮겨 데려가는 거예요. 자연이 사람을 왜 죽여요? 절대 그냥 죽이는 법이 없어요. 넌 여기서 사나 뭐 저기 가나 더 성장 안 할 거니까. 그래서 옛날 연예인들 보면 전부 다 삼십 대 요절한 사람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 가수도 있고 뭐 이수령도 야호 하다 죽었잖아. 그럼 왜 그런 거예요? 너는 여기 있어봐야 맨날 야호 할 거니까. 내 육신이 성장하고 내가 얼마나 파워 있고 내가 손이 빠르고 발차기 잘하고 이거 하라고 있는 거예요. 근본이. 네 영혼이 성장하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맨날 아우 하고 뭐 맨날 요 발차기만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니네 지금 여기 있으나 더 이상 성장 안 할 거잖아. 그러면 데려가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삼십 대 요절한 전부 다 세계 연예인들이 전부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네 영혼이 더 이상 성장 안 할 거니까 멈췄다 이놈아. 그 멈춰놓으면 빨리 데려가가지고 다시 윤회시켜야 되는 거야? 아니면 계속 저렇게 잘난 척 하도록 냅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데려가는 거예요. 삶과 죽음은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네가 한땀 열심히 갖추면서 내, 내 영혼의 실력을 갖다 팽창시키고 있으면요, 절대 니는 어려움이 안 와. 계속 자연이 도와줘가지고 끌어올려주죠. 왜? 성장하니까. 내 영혼이 성장한 사람이 어려운 거 봤어요? 안 어려워요. 왜? 이 파장에 절대 안 맞는다. 그럼 내가 어려워진 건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아니면 다른 사람 잘못해서 그런 거야? 내가 잘못하니까 누가, 내가 치료해야 되는 거야? 다른 사람 치료해야 되는 거야? 내가 치료하면 다른 사람 스스로 다 나아요. 내가 만약 지금 암이 걸렸어요. 뭐 백혈병이 걸렸어요. 그럼 누가 잘못한 거예요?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기 때문에 지금 암이 온 거니까 암을 치료하려고 그러면 저 의사가 나를 치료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물어볼게 내가. 이제 답이 나오죠. 대한민국 사람들 암이 지금 워낙 많으니까. 그럼 암 걸린 사람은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아서 암이 걸린 거지. 그럼 내가 치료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의사가 나를 치료해야 되는 거야? 내가 나를 치료해야 되는 거야. 왜 내가 이렇게 어려워졌는지, 내가 환자가 됐는지, 내가 근본을 정확히 알아가지고 내 공부하면 스스로 다 치료되게끔 돼 있어요. 근데 전부 다 어디가 돼요? 전부 다 의사한테 가가지고 좀 이거 좀 치료해 주이소. 그럼 치료하는 거예요? 아니면 수리하는 거예요? 수리 땜빵한 거죠. 잠시는 좀 좋아질 수 있어. 근데 의사가 니를 나서줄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뭐 스승한테 왔어요. 그럼 스승이 내가 치료하대요? 내가 이렇게? 야, 니 암 걸렸다면 내가 땜빵 해줄게. 내가 땜빵 하대요? 나는 뭐라냐면 근본을 설명하는 거야. 자연의 법칙을. 네가 이렇게 해서 암이 오고 네가 이렇게 힘들고 지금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좀 사는 게 좀 깝깝하지 않냐. 근본을 싹 풀어주면요, 이게 이해가 되면 니는 치료된 거야, 안 된 거예요? 내 영혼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마음 치료가 아니고. 이거는 그냥 뭐, 뭐 충격을 갖다 완화시키는 정도가 아니고 근본을 정확하게 치료했기 때문에 내 영혼이 치료가 돼. 내 영혼이 치료되면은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사고도 안 나고 암도 안 하고 어려운 일도 절대로 안 생기죠. 왜? 근본을 치료했으니까. 내 아픈 건 내가 치료해야 되는 거지 누구도 나를 나서줄 수 없다. 그럼 스승은 뭐 했냐면 네가 왜 어려운지를 모르고 있으니까 내가 자연의 법칙으로 정확하게 이해를 시켜가지고 요게 받아들여진다면 니는 네 영혼의 상처가 치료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어, 들어보고 이해돼야 안 돼요? 그럼 내 영혼의 찌꺼기를 갖다 내가 치료해야지. 하, 아, 선생님, 내가 자꾸 옛날에 그 잔상 찌꺼기 계속 올라오는데 그 인간 내가 얼굴 떠올리기 싫은데 계속 떠오른다고 이러면은 내가 지금 멈췄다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한 단계 올라간 거예요? 가만히 지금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파장을 막고 있어. 왜? 찌꺼기 파장을 지금 막고 있는 중이라, 이렇게.
근데 지금 시간 지나서 내가 상처가, 영혼의 상처가 치료된 거야? 아니면 완화된 거야? 이게 이해되죠? 잠시 완화된 거지 치료가 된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럼 치료되는 건 간단하네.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이 진리를 받아들여가지고 내 영혼이 내가 성장 발전하면요, 내가 다 올라가면은 찌꺼기는 나한테 안 일어나게끔 돼 있어요. 그럼 내가 임시방편으로 지금 내가 수리한 거야? 아니면 내가 완벽하게 내가 치료한 거야? 누구를? 내 영혼을. 내 영혼을 좀 치료한 거예요. 영혼을 치료한 것은 뭐냐면 말, 비물질 에너지. 우리 영혼이 비물질 에너지니까 이 비물질 에너지를 치료하는 것 말고는 답이 없어요. 뭐 육신은 조금 수리하고 뭐 약을 좀 먹으면 되지만 절대 내 영혼신은 그렇게 치료되는 놈이 아니에요. 뭘로 치료되는 거예요? 말로. 이 말의 에너지가 들어와서 뭐냐, 정확하게 치료가 돼요.